응, 이것도 통에 넣고. 응. 통에 넣어야지. 인형도. 응. 옳지. 갖다 놔. 이 옆에 갖다 놔 이거. 옆에 갖다 놔. 응. 옆에 갖다 놔. 옳지. 응, 아빠 옆에. 옳지. 네, 옆에 갖다 놔. 어. 옳지. 이것도 옆에 갖다 놓고. 아, <laughs> 지금 지금
<laughs> 엄마는? 엄마. 엄마.
찾다 이리 와. 어? 아, 성경이
의상이 아주 멋지시네요. <laughs> 윤우야, 뛰어와. 뛰어와. 뛰어와.
두드려 꽹과리.
윤우 배 어딨어, 윤우 배?
꽹과리. 어, 꽹과리 두드려봐. 똑똑똑 해봐. 꽹과리 똑똑똑 하고 놀아.
윤우 배 보여줘.
어. 어.
<laughs> 윤우야, 윤우야, 이게 무슨 소리지? 뭐 민망해서 모른 척하고.
근데 먹는다 그냥.
보니까 편하더라. 나는 이제 원래 이제 기획행정위원회 있다 보니까 이제 솔직히
솔직히 전문의한 응급 전문의는 뭐 없지.
어, 그냥 위원장하고 같이.
엄마들 윤우. 네네. <laughs> 사랑해요 해줘. 엄마 사랑해요 해줘. 오구구구구.
어 뜨거 뜨거.
안 뜨거 안 뜨거.
어 뜨거 뜨거.
안 뜨거 안 뜨거 안 뜨거 안 뜨거 안 뜨거.
안 뜨거워.
안 뜨거워.
안 뜨겁대.
안, 안 뜨거.
후, 후 불어 윤우야.
안 뜨거. 안 뜨겁지?
안 <laughs> 불어 윤우야.
완벽한 맛입니다. 안녕.
김입니다.
양치자는
김이에요. 맛있어? 네네 해야지.
호박죽 우리 좋아하는데. 잘 먹.
네네.
아빠 아들 윤우.
어머니 손자 윤우. 할머니 손자 윤우. 할머니 손자 윤우. 대답해야지. 할머니 손자 윤우.
음.
어, 네네.
옳지.
잘하네.
윤우.
우와.
맛있다?
음.
우유 보여주고 우유를 먹어요. 상하 목장이에요. 윤우 우유 여기 보여줘야지. 여기. 자, 윤우 다시 먹자. 우유 여기 먹어. 윤우 여기 먹어. 입으로 먹어야지. 윤우 턱으로 먹지 말고. 최고. 윤우 최고 해주세요. 윤우 최고. 최고.
안녕. 낳고 가라. 내 손은 꼭 잡고 가라. 안녕. 자, 입 안녕.
음. 이?
된다.
어.
띠디띠디띠디띠디띠디띠디띠디 띠디띠디띠디띠.
윤우, 윤우.
어떻게 여는 거라고? 와, 어디서 먹을 거야? 거기서. 블루베리.
보여주세요.
블루베리예요. 천천히 먹어, 천천히.
와, 야, 다 먹나?
어, 다 먹네.
와.
잘 먹었습니다 해줘, 여기다가. 잘 먹었습니다 해. 어, 어떡해. 어, 끝났다. 어, 끝났다.
와, 다 때려넣었다.
다 먹었다 해. 다 보여줘. 다 먹었습니다. 웃겨?
짠! 응? 응? 응, 엄마랑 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맛있게 먹어. 암해. <laughs> 니는 암해 먹어. 니는 먹어. 엄마 먹을까? 엄마 아? 어, 엄마 엄마 주려는 거 아니었어? 응, 고마워.
애기 먹을 거예요. 자, 이거 아, 먹을 거예요. 맛있어요. 따봉 해줘. 따봉. 오늘부터
출근이 되나 보네요.
여기 정성길인데. 뿅. 드슈.
뿌슈 뿌슈. 아, 팔 아파. 뿌슈 슈 슈 슈 슈 슈 슈 슈 슈 슈 뿌슈. 아이고.
어찌했어? 잘 자. 어, 잘 자. 사랑해, 잘 자. 응. 잘 자. 잘 자. 어. 네네. 어, 네네.